오늘도 가정에서 그리고 각 처소에서 어, 사업장에서 영상으로 예배를 드리고 있는 여러분들을 환영하고 축복합니다. 어려운 상황이죠. 그래도 우리가 예배할 수 있음에 정말 감사할 수 있는 하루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얼마 전에 어, 저희 딸들과 마트를 다녀왔습니다. 마트를 다녀온 길에 제가 저희 딸들, 그러니까 이제 초등학교 이 학년이고요, 유치원생 딸들한테 물어봤어요. 얘들아, 아빠가 만약에 목사님이 아니었으면 뭐가 됐으면 좋았을 것 같아? 라고 물어봤습니다. 그러자 저희 첫째 딸, 큰딸이 이제 초등학교 이 학년인데요. 이렇게 대답을 하는 겁니다. 아빠, 나는 아빠가 가수였으면 좋겠어. 왜? 어, 가수는 유명하잖아. 유명한 사람이었으면 좋겠어. 그렇게 이야기하더라고요. 어, 둘째는 이제 제가 편의점을 했으면 좋겠다. 그래서 자기의 과자가, 어, 자기가 많이 먹었으면 좋겠다. 이런 말을 했었습니다. 그런데 이렇게 듣고 있다 보니까 이제 첫째는 사회생활이라는 학교 생활을 하기 시작했거든요. 그 학교 생활을 하는 중에 유명한 것이 좋은 것이구나라는 것을 알게 되었다라는 것을 알게 이제 제가 이해하게 되었습니다. 왜 아빠가 유명했으면 좋겠는가? 그것이 자기에게 유익이 된다라는 것을 이제 알기 때문이죠. 사람들은요, 유명해지기를 원합니다. 아, 나는 유명해지지 않았으면 좋겠어 라고 말하는 사람들을 제가 만나, 많이 만나보지는 못했던 것 같아요. 어, 우리들의 마음 가운데서는 아, 내가 조금 알려졌으면 좋겠다, 조금 인정받았으면 좋겠다라는 그런 인정의 욕구가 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그런가요? 우리나라 그 속담 중에서도 이런 이야기 있죠. 호랑이는 죽어서 가죽을 남기고 사람은 죽어서 이름을 남긴다. 이름이라도 남겨야, 그렇게 유명해져야 이, 그런, 그런 삶이 정말 인생의 아름다운 삶이다라고 그렇게 우리들의 속담도 우리들에게 말을 해줍니다. 여러분들은 어떻습니까? 여러분들은 유명해지기를 원하십니까? 제가 저한테도 물어봤어요. 너 정말 유명해지길 원하니? 어, 그런데 저도 스스로 아, 유명해졌으면 좋겠더라고요. 이, 이제 이 말씀이 유튜브에 올라갈 텐데 유튜브에 올라가면 은근히 조회수가 신경 쓰이는 것도 사실입니다. 어, 그런데 이런 유명함을 우리가 원하고 살아가지만 우리들의 실제 삶은 어떻습니까? 어, 우리는 유명한 자이고 싶으나 무명한 자로 살아가고 있습니다. 그렇죠? 어, 우리는 이 세상에서 우리들의 이름을 모르는 사람들을 더 많이 만나게 됩니다. 그러니까 우리들의 현실은 유명하고 싶은 마음은 있으나 무명한 자로 살아가는 것이 우리들의 삶의 현실이라는 것이죠. 그러한 연장선상에서 오늘 이 사사기의 말씀을 함께 읽어봤으면 좋겠습니다. 함께 이해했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사사기에서 우리가 만나야 될 사사는 돌라라는 사사입니다. 돌라.
돌라. 혹시 여러분들 이 돌라라는 사사의 이름을 들어본 적이 있으십니까? 물론 우리가 지금 이 본문을 통해서 읽었기 때문에 아, 이제 돌라가 사사이구나라고 우리가 그렇게 이제 이해할 수 있지만, 만약에 제가 아무런 정보를 주지 않고 여러분 혹시 돌라라는 그런 사람을 아십니까? 라고 물어본다면 어, 제가 사람이라고 말했기 때문에 어, 성경에서 나왔을 것 같고, 그런데 이 사람이 유대인인지 히브리인인지, 그러니까 히브리인인지 이방인인지도 잘 모르겠고, 이 사람이 구약에 나오는지 신약에 나오는지도 아마 헷갈렸을 것입니다. 그러니까 아무런 정보가 없는 상태에서 돌라를 우리가 이해한다면 우리가 그 사람이 누구인지, 그게 성경에 있는 인물인지, 제자 중에 정말 한 명에서 뭐 떨어져 나간 사람인지 그걸 아무도 우리가 알 수 없다라는 거죠. 오늘 우리가 사사기서를 읽었기 때문에 돌라라는 사람이 이 사사 중에 한 명이다라는 것을 이제 알게 되었습니다. 그렇죠? 그렇다면 돌라에 대해서 얼마나 알고 계십니까? 여러분들, 돌라라는 사사가 얼마나 위대한 일을 했는지 혹시 알고 계십니까? 저도 모르겠습니다. 왜냐하면 성경이 말하지 않고 있기 때문이죠. 그래서 오늘 우리가 본문을 통해서만 돌라를 이해할 수 있는데요. 그러면 돌라가 한 일을 좀 정리를 하자면 이런 일입니다. 돌라라는 사사는 이스라엘을 구원하였고, 사사였기 때문에 구원하였습니다. 그리고 에브라임 사밀에 거주하였고, 에브라임 산지 사밀이라는 동네에 거주했대요. 그런데 성경을 아무리 뒤져봐도 사밀이 어디인지는 나오지 않습니다. 그리고 사사가 된 지 이십삼 년 동안 평안하였다. 요 세 가지가 이 돌라라는 사람의 정보입니다. 그러니까 무엇을 했는지, 이 사람이 누구와 맞섰는지 아무것도 나타나지 않다라는 거죠. 그런 사사였다는 거예요. 그런 사사인데 이 돌라라는 사사가 가지고 있는 특이점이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이 특이점을 가지고 제가 우리들의 삶 가운데 하나님의 역사를 함께 경험하는, 돌라처럼 우리가 함께 경험하는 그런 시간이 되었으면 하는데요. 이 돌라라는 사사를 우리가 딱 봤을 때 오늘 우리가 읽었던 이 사사기의 시작은 이렇게 시작합니다. 아비멜렉의 뒤를 이어서 잇사갈 사람 도도의 아들 부아의 아, 도도의 손자 부아의 아들 돌라가 사사가 되었다. 그러니까 시기적으로는 아비멜렉 이후라는 시기를 줍니다. 이 아비멜렉은 기드온의 아들이죠. 그래서 기드온이 정말 잘 세워놓았던 신앙의 어떤 아름다운 모습들, 하나님을 찾는 모습들을 다 갈아서 엎어버린 사람이 이 아들 아비멜렉입니다. 그런데 이 아비멜렉이 어디를 지금 다스리고 있었냐? 이 돌라가 살고 있었던 에브라임 산지를 지금 다스리고 있었어요. 그러니까 너무 어지러운 상황 가운데서 사사가 된 사람이 이 돌라입니다. 그러니까 이 아비멜렉이 어지럽힌 어지러운 세상, 그 가운데서 일어난 사사, 그 사람이 바로 이 돌라라는 사, 사람인데, 이 돌라라는 사람은 사사가 되는 과정이요, 다른 사사에 일어나는 과정과 조금 달라요. 이게 좀 특이점입니다. 그러면 어떻게 다르고, 다르게 됐는가?
이 돌라는 어, 첫 번째 우리가 주목해야 될 것은 돌라라는 사람이 살았던 지역입니다. 지역. 그러니까 이 돌라가 어떤 동네에 살고 있는지가 좀 중요한데요. 이 돌라는 어디 사람이라고 성경이 이야기하면 잇사갈 사람이라고 이야기합니다. 잇사갈. 우리는 잘 모르겠죠. 잇사갈 하면. 잇사갈은요, 에브라임 산지의 끝, 그러니까 에브라임이 딱 끝나고 거기서부터 이스라엘 평야가 쫙 펼쳐지는데요. 그 평야가 바로 잇사갈 지파가 사는 동네예요. 그러니까 평야 사람인 거죠. 이 평야에서 사는 사람인데 원래는 거기 살아야 되는 사람인데 성경은 지금 이 돌라가 어디에 살고 있냐라고 얘기하면 에브라임 산지에 살고 있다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이상하죠? 원래 자기의 지파는 평야인데 산에 살고 있다. 그리고 잇사갈은 지금 아비멜렉의 그 다스림 가운데 있는 땅이 아닌데 지금 아비멜렉의 땅에 지금 살고 있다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이게 좀 이상한 점이에요. 왜냐하면 모든 사사들은 자기가 살고 있는 지파에서 일어나서 그 지파를 구원하는데 이 돌라는 에브라임이라는 지금 자신과 전혀 상관없는 동네에서 살고 있었다라는 겁니다. 그런데 구약에서는요, 이렇게 어, 자기가 살고 있, 살아야 되는 동네가 아닌 그런 동네에서 살아가는 이유들이 몇 번 나온 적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어쩔 수 없이 이동하는 경우가 있는데요. 예를 들어서 이런 것입니다. 아브라함이 자기가 살기 위해 자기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약속의 땅을 버리고 어디로 가냐면 애굽 땅으로 가죠. 그러니까 애굽 땅으로 가기 위해서는 살기 위해서 간 거죠. 그, 그렇듯이 또 룻도 지금 원래 살고 있었던 곳을 떠나서 모압으로 떠납니다. 그거 왜 그렇죠? 살기 위해서. 그러니까 자신의 친척 아비집을 떠날 때는 그 목적이 살기 위해서 떠났다라는 것입니다. 그렇게 우리가 이 말씀을 조금 이해해 본다면 돌라는 아마도 잇사갈이라는 동네에 살고 있었지만 원래는 거기 살아야 됐지만 살기 위해서 오늘 에브라임 산지에 터를 잡았다라고 우리가 이해할 수 있다라는 거죠. 성경은 왜라고 이야기하지 않지만 지금까지 성경이 그 삶의 터전을 바꾼 이유들을 쭉 보여주는 그런 연장선상에서 봤을 때 아마 돌라도 에브라임 산지에 이동을 했던 경우는, 이동을 할 수밖에 없었던 경우, 경우는 지금 자신의 삶을 살아가기 위해서라고 우리가 볼 수 있다는 겁니다. 그런데요, 이러한 경우에는 그 환경은 이방인에게, 이주민에게 친절을 베풀지 않습니다.
그러니까 그들이 살아갈 수 있도록 여유로운 삶을 제공한다던가 친절함을 제공하지 않다라는 거죠. 마치 이방인들과 같이 취급하는 경우도 있었습니다. 그러니까 삶의 현실은 녹록하지 않은 거예요. 어려운 삶의 현실이고 나에게 호의적이지 않은 삶의 현실로 돌, 돌라는 살 수밖에 없었다는 거죠. 그렇게 살아야 하는 상황으로 또 내몰린 겁니다. 그런 상황 가운데서 오늘 돌라가 사사로 일어납니다. 그런데요, 이 사사로 일어나는 과정이 또 독특합니다. 원래는 모든 사사들은요, 하나님께서 불러서 세우세요. 그러니까 하나님이 특별한 어떤 계시를 통해서 부르시던가 하나님의 사람을 보내서 하나님이 세우십니다. 그래서 어, 그런 하나님의 세우심을 우리가 먼저 성경을 통해서 함께 확인해 보려고 하는데요. 사사기 이 장 십육 절하고 삼 장 십오 절을 함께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자막 보시면서 함께 보시면 좋을 것 같은데요. 사사기 이 장 십육 절은 사사를 세우는 과정을 이렇게 하나님께서 보여주십니다. 여호와께서 사사를 세우사 노략자의 손에서 그들을 구원하게 하셨으나, 하나님이 어떻게 해요? 사사를 세우셨다라고 이야기합니다. 삼 장 십오 절은 어떻게 기록하고 있는지 볼까요? 에훗이 세워지는 과정인데요. 이스라엘 자손이 여호와께 부르짖음에 여호와께서 그들을 위하여 한 구원자를 어떻게 해요? 세우셨나니 그는 곧 베냐민 사람 게라의 아들 왼손잡이 에훗이라. 여기까지만 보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이 세우셨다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런데요, 오늘 본문에서 돌라가 사사가 되는 과정은 다릅니다. 그러면 일 절에서 무엇이라고 기록하고 있는지 다시 한번 확인해 볼까요? 자, 보겠습니다. 아비멜렉의 뒤를 이어서 잇사갈 사람 도도의 손자 부아의 아들 돌라가 일어나서 이스라엘을 구원하는, 구원하니라. 그가 에브라임 산, 산지 삼 일에 거주하더니. 자, 여기에 말씀해 보면요, 돌라가 어떻게 했어요? 일어났다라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물론 여기서 일어나다, 세우다라는 그 원어는 쿰이라고 해서 동일한 단어인데요. 그런데 이 단어가 사용되어지는 그 방향이 다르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가만히 잘 살고 있는 어떤 사람을 하나님께서 쿰 해서 세운 거에 지금까지 사사였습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의 의지가 반영된 거예요. 하나님이 세우신 거죠. 하나님이 이 억지로 그 이름을 불러서 세우신 게 사사였습니다. 그런데요, 오늘 이 돌라는 뭐라고 이야기하고 있어요? 돌라가 일어났다. 일어나는 건 스스로 하는 겁니다. 스스로 일어났다. 그래서 내가 사사로 지금 일어났다라고 이야기하고 있는 겁니다. 하나님의 어떠한 특별한 부르심이 없다라는 거예요. 부르심이 없는데 스스로 지금 일어났다라는 겁니다. 이것이 지금 돌라가 가지고 있는 독특성이에요. 다른 사람들은 하나님이 잘 살고 있는 사람을 뽑았는데, 뽑았는데 이 돌라라는 사람은 하나님 제가 할게요 하고 손들고 일어난 겁니다. 그런 사람이 오늘 돌라라는 겁니다.
우리가 여기서 정말 기억해야 될 것은 이 돌라는 하나님의 특별한 부르심이 없었다는 겁니다. 하나님의 특별한 부르심이 없었어요. 그런데 돌라가 일어날 수밖에 없었던 이유가 무엇일까요? 돌라는 지금 자기가 살아가는 이 삶의 환경이 자신에게 친, 친숙하거나 또 자신에게 호의롭지 않다라는 것을 안고 살아가고 있었습니다. 그러니까 자신에게 친절하지 않는 상황 가운데서 지금 삶을 살아가고 있었다라는 거예요. 자, 이것을 보면 돌라의 삶과 오늘날 우리들의 삶이 그다지 다르지 않다라는 것을 느끼게 됩니다. 오늘날 대한민국의 기독교인이 혹시 몇 프로 정도 되는지 혹시 아십니까? 얼마 전에 통계청에서 발표를 한 적이 있어요. 이천이십일 년도 발표를 한 적이 있는데 한국 안에, 한국의 십칠 퍼센트만 기독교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백 명 중에 열일곱 명만 기독교인 거예요. 이걸 좀 줄여볼게요. 열 명 중에 한 명 또는 두 명입니다. 여러분들이 만나는 수많은 사람들 중에 대다수가 그리스도인이 아니라는 얘기예요. 그런데 이것이 십칠 퍼센트라고는 하지만 이 안에는 기독교 이단도 들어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조금 더 슬프, 슬프죠. 한 명 정도가, 어, 기독교인이라고 볼 수 있는 겁니다. 그런 상황 가운데서 우리가 살아가고 있죠. 우리는 이 땅 가운데서 어떻게 살아가고 있습니까? 대한민국 국민으로 살아가고 있고 동시에 하나님의 백성으로 살아가고 있죠. 그런데 우리가 이 땅 가운데서 그리스도인으로 살아가고자 하면 어, 사회가 우리들에게 친절 베풉니까? 와, 기독교인이 훌륭합니다. 아유, 존중받아서 마땅합니다. 이렇게 우리를 대하고 있습니까? 아니죠. 제가 경험한 사회는 그렇지 않았습니다. 제가 사회생활을 할 때도 기독교인들은 괜히 무시받거나 비꼬움당하는 그런 존재였습니다. 그러니까 이 땅 가운데 기독교인으로 살아가기에 가장 지혜로운 방법은 무엇입니까? 입 다물고 살면 돼요. 조용히 살면 됩니다. 기독교인 아닌 듯이 살아가면 됩니다. 그렇게 살면 편하게 살 수 있어요. 그런 삶을 지금 우리는 살아가고 있습니다. 아마 돌라도 그런 삶을 살아가지, 살아가고 있지 않았을까라고 우리는 유추해 볼 수 있습니다. 돌라도 특별한 어떠한 그런 삶이 변화가 없는 상황 가운데서는 내가 굳이 하나님을 믿는 것인가 라고 말하지 않아도 되, 된다라고 판단하고 아마 그렇게 살아가고 있었지 않았을까 싶습니다. 그런데요, 그런 상황 가운데서, 그러니까 하나님에 대해서 친절하지 않은 이 현실 가운데서 돌라는 갑자기 한 가지를 깨닫게 됩니다. 그것은 무엇이냐면 이렇게 살아서는 안 되겠다. 어, 무엇이요? 이렇게 살아서는 안 되겠다. 그래서 돌라는 스스로 사사가 되기를 소망하고 하나님은 그 돌라를 세워주십니다.
그래서 돌라는 손을 들고 일어나죠. 하나님, 제가 사사로 살겠습니다. 그런데 이 사사라는 단어를 우리가 기억해야 합니다. 왜냐하면 이 사사는요, 어떠한 사람들을 사사라라고 이야기하냐면 하나님의 방법으로 하나님의 뜻대로 살아가기를 소망하는 사람들이에요. 그러니까 사사는 그 시대의 상황 가운데서 어떻게든 하나님의 방법으로 하나님의 판단에, 판단을 통해서 하나님의 통치 가운데서 살아가고자 하는 사람들을 사사라고 말하고 있었다는 겁니다. 다른 사람들은 그냥 평범하게 살아도 사사는 하나님의 통치만을 바라고 살아야 했던 사람이라는 거죠. 바로 그것입니다. 오늘 이 돌라가 사사가 되기를 소망하는 것은 이 비합리적이고 거룩하지 않고 그리고 하나님에 대해서 친절하지 않는 세상, 세상 가운데 적어도 나는 하나님의 사람으로 살아야 되겠다라고 불현듯이 일어났다라는 겁니다. 이것이 돌라가 사사로 세워지는 특이점입니다. 특별한 부르심이 없었는데 마음 가운데 나를 부르신 하나님, 나를 사랑하시는 그 하나님, 난 적어도 이 땅 가운데 그렇게 살아야 되겠다. 나는 적어도 이 땅 가운데 부르심을 받은 사람으로 살아가야 되겠다 라는 그런 마음으로 지금 사사로 스스로 일어났다는 것입니다. 그렇게 일어났어요. 그리고 사사로 살아가려고 합니다. 그런데요, 여기 또 하나 돌라의 특징이 하나 있습니다. 돌라가 가지고 있는 또 특징 하나는 무엇이냐면, 돌라는 자신이 맞섰던 세력에 대한 대적자에 대한 기록이 없다라는 거예요. 암몬이나 미디안을 대항하여서 이스라엘 구원하였다라는 말이 없어요. 또 어떠한 특정 인물이나 어떤 특정 그룹에 대해서 제, 이것을 내가 대항하였다라는 기록도 없습니다. 사사가 되어서 그냥 이스라엘을 구원하였대요. 그런데요, 이 이스라엘을 구원하였다라고 했을 때 이 구원이라는 단어는 어떻게 사용될 때만 쓰냐면 외부 세력, 그러니까 이방인이나 아니면 이방 종교에서부터 구원할 때 이 단어를 씁니다. 그러니까 내부적으로 문제가 있어서 이 내부를 정리한다 이런 뜻으로 쓸 수 없는 단어예요. 그러니까 이 지금 돌라도 외부의 어떤 커다란 세력들에게로부터 이스라엘을 건져냈는데요, 그 세력이 무엇인지 기록하지 않고 있어요. 이것이 특징입니다. 그렇다면 왜 하나님은 일부러 이 돌라의 기록에서 대적자의 이름을 지웠을까요? 왜 그랬을까요?
하나님은 이쯤 돼서 우리가 사사기를 읽으면서 하나님의 구원의 역사를 우리가 발견하면서 이쯤 돼서 우리가 아마 깨닫기를 원하는 것이 있지 않았을까라고 어, 생각되, 생각되었습니다. 제가 이 부분을 두고 하나님 앞에 기도 많이 했어요. 하나님 알려주세요. 누굽니까? 어떤 놈입니까? 어떤 나라입니까? 알려주세요. 새벽에 막 기도했는데 하나님이 알려주셨을까요? 안 알려주셨을까요? 안 알려주시는 거예요. 왜 그랬을까요? 그게 중요하지 않으니까. 그것이 중요하지 않았다는 겁니다. 하나님은 의도적으로 그것을 너희가 알지 않기를 원했다. 이 정도 이제 사사기 읽었으면 너희가 깨달아야 되는 것이 있다라고 지금 말씀하고 계시다는 겁니다. 그것이 누가, 누구인지 중요하지 않아. 왜냐하면 여기서부터는 이제 제가 묵상한 내용입니다. 왜냐하면 그 대적은 우리의 삶 가운데 그 누구도 될 수 있고 그 무엇도 될 수 있기 때문입니다. 다시 한번 말씀드립니다. 그 대적은 누구도 될 수 있고 그 무엇도 될 수 있기 때문이에요. 제가 지금 이 땅 가운데서 살아가면서 느끼는 삶의 고통의 무게라는 게 있습니다. 저도 어, 염려가 있습니다. 예, 고민도 있고요. 그리고 삶의 아버지로서 느끼는 그 무게도 있습니다. 그럼 저의 무게와 여러분들의 삶의 고통의 무게가 같을까요? 다를까요? 우리는 이렇게 다, 이렇게 이야기하죠. 다른 사람의 고통을 보면 아, 괜찮아, 할 수 있어, 이겨낼 수 있어, 기도해봐, 금식해봐. 그렇죠? 그런데 실제적으로 그것을 당한 사람은요, 그 고통의 무게가 백이에요. 백 퍼센트. 너무나 힘든 거예요. 우리가 작은 문제가 있고 작은 고통의 문제, 아픔의 문제 있지만 각자 그 고통의 무게는 모두에게 견뎌낼 수 없을 정도로 힘겨운 삶의 무게라는 겁니다. 각자 맞서 싸워야 할 대상이 다 달라요. 어떤 사람은 금전적인, 경제적인 문제에서 어려움을 당하고 있을 것이고, 어떤 사람은 지금 육체적으로 건강에서 문제를 겪고 계실 분들이 있을 겁니다. 어떤 분들은 지금 정서적으로, 정신적으로 어려움을 겪고 있는 분들도 계실 거예요. 각자 겪고 있고 지금 대항하고 있는, 대적하고 있는 고통의 문제가 각기 다르다라는 거예요. 지금 그 대적에게 우리는 어떻게 대항하고 살아가고 있는가? 하나님은 지금 이 돌라를 통해서 그것을 보여주고 계시는 거죠. 각자의 고통의 무게에 대해서, 공포에 대해서 하나님은 무엇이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까? 그것 가운데서 건져낼 수 있다. 건져냄을 당할 수 있다. 건져냄을 하나님께서 하실 수 있다라고 우리들에게 말씀해주고 계시는 거예요. 그래서 돌라는 이스라엘을 구원하였다. 그리고 이십삼 년 동안 평안하였다라고 끝나는 겁니다. 그 문제가 어떠한 것이든지 상관없어요.
사사가 일어나면 됩니다. 그 문제가 어떤 것인지 전혀 상관없이 사사가 일어나면 하나님은 그 고통의 문제, 어려움의 문제에서 너희를 구원하겠다, 건져주시겠다 오늘 돌라를 통해서 말씀해주고 계시다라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예배자 여러분, 여러분들의 삶의 무게가 어떠한 것인지 저는 알 수 없습니다. 그러나 분명한 것은 하나님이 알고 계시고 여러분들의 고통에 귀 기울이고 계시고 그 고통의 문제에 하나님은 나 몰라라 하지 않는다라는 겁니다. 단지 하나님은 그 일을 위해서 결연하게 일어날 한 사람을 기다리고 계시다라는 것입니다. 그것이 오늘 돌라라는 것이죠. 그래서 돌라의 기록에는 대적자의 기록이 없습니다. 없어요. 돌라의 기록에는 하나님만 보여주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하신 일만 집중하게 원하고 계시다라는 거죠. 앞서 우리나라의 기독교 인구가 십칠 퍼센트라고 제가 말씀을 드렸습니다. 이 십칠 퍼센트 가운데서 저는 한 사람이 일어날 수 있는 그런 기회가 이 예배를 통해서 일어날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아무도 일어나지 않는 삶의 모습입니다. 특별히 오늘 이 돌라는 자신이 속해 있는, 자신이 익숙한 공간에서 사사로 일어나지 않았습니다. 자신의 지파에서 일어나지 않았다는 것이죠. 자신이 살을 정말 편안하다고 느끼는 곳에서 하나님의 사람이라고 선포하지 않았다는 것입니다. 어디서 선포하셨, 선포하였을까요? 에브라임 산지. 살기 위해 어쩔 수 없이 옮겨갔던 그 자리. 내가 오늘을 살아가기 위해서 오늘 출근한 출근의 자리일 수도 있고요. 내가 오늘 살아가기 위해서 관계를 맺기, 관계를 해 하기 위한 어떤 공동체일 수도 있습니다. 나에게 친절하지 않은 공동체, 회사, 사업장, 어떠한 부분, 그곳 가운데서 결연히 지금 돌라는 하나님의 사람으로 살아가겠노라고 일어났습니다. 우리에게도 그런 용기가 있기를 소망합니다. 우리도 결연하게 내가 하나님의 사람으로 살아가겠노라고 선언되어지는 그런 하루가 <clears throat> 우리들의 삶 가운데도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제가 이 말씀을 마치면서 이제 정리하면서 이 말씀을 다 읽어가면서 한 가지를 더 느낄 수 있었습니다. 그것은 무엇이냐면 이때 아무도 아무도 돌라와 함께하지 않았다는 것을 발견할 수 있었기 때문입니다. 기드온에게 삼백 용사가 있었고 에훗에게도 그와 함께한 사람들이 있었습니다. 그런데 돌라는 없어요. 돌라는 없었습니다.
왜 그랬을까요? 사사기의 주제가 그때 하나님이 없었더라 이기 때문입니다. 그때 하나님이 왕이 아니셨기 때문이더라가 사사기의 주제입니다. 다시 말해서 돌라가 그때 그렇게 일어났을 때 돌라를 사랑해 주었던 사람이 아무도 없었다라는 것입니다. 돌라와 함께 그 민족을 사랑하고자 했던 사람이 아무도 없었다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없으면 사랑이 없는 겁니다. 이 땅 가운데 하나님이 아니 계신 곳이 없다라고 우리가 이야기하지만 우리가 그 우리가 있는 이 현생, 현 상황 가운데서 사랑을 베풀지 않으면 그곳이 하나님이 없는 것과 마찬가지라는 것입니다. 돌라는 그래도 괜찮았습니다. 왜냐하면 그렇게 살아가면 이스라엘이 평안할 수 있다라고 믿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돌라는 일어난 것이죠. 우리나라의 십칠 퍼센트가 기독교인이죠. 그중 한 명, 영 점 영일 명이라도, 아니 영 점 영영일 명이라도, 한 명이라도 돌라처럼 일어난다면 하나님은 이 땅을 변화시킬 줄 믿습니다. 그 시작이 우리 평화교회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전 세계 기독교인이 영 점 영영영일 퍼센트가 되지 않았을 때 바울이 이러한 말을 남겼습니다. 이 말씀으로 이제 말씀을 마치려고 하는데요. 고린도후서 육 장 구 절에서부터 십 절까지 말씀인데요. 이 말씀을 우리가 가슴에 새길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함께 읽어볼까요? 시작. 무명한 자 같으나 유명한 자요, 죽은 자 같으나 보라 우리가 살아있고 징계를 받은 자 같으나 죽임을 당하지 아니하고. 함께 다시 한번 읽어볼까요? 무명한 자 같으나 유명한 자요, 죽은 자 같으나 보라 우리가 살아있고 징계를 받은 자 같으나 죽임을 당하지 아니하였다. 이것이 이 땅 가운데 기독교인이 영 점 영영영일 퍼센트가 되지 않았을 때 바울이 남긴 말입니다. 우리는 무명한 자입니다. 유명하고 싶으나 무명한 현실을 살아가고 있습니다. 돌라다, 돌라도 마찬가지였습니다. 우리가 돌라라는 사람을 알지 못했던 시간이 더 많았을 겁니다. 하지만 성경은 돌라를 기억합니다. 그는 사사였다라고 인정합니다. 그는 하나님의 방법으로 하나님의 뜻 가운데로 살아가기를 소망하였던 사람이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세상은 그를 잊어버려도 성경은 그를 기억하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돌라는 무명한 사사이고 어, 무명한 사사였습니다. 하지만 오늘 유명한 사사가 되었습니다. 그 누군가가 기억하지 않아도 돌라는 성경을 통해 기록, 기억되었습니다. 그의 삶이 평범해서 시작하여서 위대하지 않아도 하나님은 그를 기억하셨습니다. 우리들의 삶이 평범해서 위대하지 않아도 우리들의 삶을 하나님께서 기억해 주시는, 기억해 주시겠다는 약속으로 받으실 수 있기를 원합니다. 세상에는 무명하여도 하나님께 유명한 저와 여러분들 되시기를, 그런 사사로 결연히 일어나는 여러분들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다시 한번 부탁드립니다.